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잠언 이십일 장 십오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교독으로 보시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정의를 행하는 것이 의인에게는 즐거움이요 죄인에게는 패망이니라. 연락을 좋아하는 자는 가난하게 되고 술과 기름을 좋아하는 자는 부하게 되지 못하느니라. 다투며 성내는 여인과 함께 사는 것보다 광야에서 사는 것이 나으니라. 공의와 인자를 따라 구하는 자는 생명과 공의와 영광을 얻느니라. 입과 혀를 지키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환난에서 보전하느니라. 게으른 자의 욕망이 자기를 죽이나니 이는 자기의 손으로 일하기를 싫어함이니라. 악인의 재물은 본래 가증하거든 하물며 악한 뜻으로 드리는 것이랴. 악인은 자기의 얼굴을 굳게 하나 정직한 자는 자기의 행위를 삼가하느니라. 삼십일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싸울 날을 위하여 마병을 예비하거니와 이김은 여호와께 있느니라. 아멘. 오늘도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 저와 여러분에게 은혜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은 공의와 인자를 따라, 공의와 인자를 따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 이십일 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공의와 인자를 따라 구하는 자는 생명과 공의와 영광을 얻느니라.
쉽게 말해서 공의와 인자를 따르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복을 주신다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그러면 첫째로 공의를 따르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여기서 공의의 원어적인 의미는 하나님의 속성입니다. 그러므로 공의를 따르는 것은 하나님의 속성을 따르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하나님의 속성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 중에 중요한 것 두 가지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째로 전능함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먹을 것이 없어서 원망하고 불평하자 하나님께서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에게 한 달 동안 고기를 주어 먹게 하리라. 그랬더니 모세가 이렇게 반문을 합니다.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이 수백만입니다. 바다의 물고기를 다 잡아보십시오. 진중에 있는 가축들을 다 잡아보십시오. 한 달 동안 고기를 먹일 수 있나? 불가능합니다. 어렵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모세를 향하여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여호와의 손이 짧으냐? 여호와의 손이 짧으냐? 바꿔 말하면 이런 말씀입니다. 나는 전능한데 왜 너는 나를 믿지 못하느냐? 지금 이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나사로가 죽었습니다. 그러자 나사로의 누이 동생 마르다와 마리아가 슬퍼했어요. 많은 눈물을 흘렸습니다. 예수님은 그런 마르다와 마리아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네 오라비가 살아나리라. 그랬을 때 마르다와 마리아의 반응이 무엇이었습니까? 마지막 때에, 부활 때에 오라비가 살아날 줄을 아나이다. 그때 예수님께서 마르다와 마리아를 향하여서 호통치듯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네가 이것을 믿느냐. 바꿔 말하면 나는 전능한데 왜 너희는 나를 믿지 못하느냐. 지금 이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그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속성을 따르는 것이요 공의를 따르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러한 자에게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지 못하여 두려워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걱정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근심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이후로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온전히 믿음으로 하늘의 평안을 다 누릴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가 하면 하나님은 둘째로 용서하시는 하나님입니다. 가룟 유다가 죄를 지었죠. 무슨 죄를 지었습니까? 예수님을 파는 죄를 지었습니다. 가룟 유다는 그 죄를 스스로 해결해 보겠다고, 그 죄에 대하여 책임을 져 보겠다고 어떻게 했죠? 스스로 목매어 자살했습니다. 가룟 유다는 용서하시는 하나님을 믿지 못했던 거예요. 아담과 하와도 마찬가지죠. 아담과 하와가 무슨 죄를 지었습니까? 선악과를 따먹는 죄를 지었습니다. 그들은 그 죄를 스스로 해결해 보려고 했어요. 그 죄에 대하여 책임을 져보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게 안 되니까 어떻게 했죠? 하나님의 낯을 피해 숨었습니다. 무화과 나뭇잎을 엮어서 치마를 만들어 입었습니다. 그것으로 자신들의 치부를 가리려고 했습니다. 그들은 용서하시는 하나님을 믿지 못했던 거예요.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용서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용서하시는 하나님을 믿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속성을 따르는 것이요, 공의를 따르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러한 자에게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용서하시는 하나님을 믿지 못하여 죄책감에 시달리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불안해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전전긍긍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이후로는 용서하시는 하나님을 온전히 믿음으로 참된 자유를 다 누릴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외에도 하나님의 속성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거룩함도 있고요, 사랑도 있습니다. 이후로는 그러한 하나님의 속성을 잘 알아 하나님의 속성을 따르는, 공의를 따르는 믿음의 본석들이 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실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둘째로 인자를 따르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여기서 인자의 원어적인 의미는 이웃 사랑입니다. 그러므로 인자를 따르는 것은 이웃 사랑 실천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러한 자에게 복을 주신다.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참된 이웃사랑 실천은 무엇이겠습니까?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물질을 나누는 것 중요합니다. 귀합니다. 구제하는 것 귀합니다. 중요합니다. 그러나 물질을 나누고 구제하는 것만으로는 영혼을 구원할 수 없어요. 복음을 전할 때에 영혼을 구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큰 어려움을 당한 학생을 만난 적이 있어요. 그 학생에게 물질적인 도움을 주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제 안에 들었던 생각은 이것이었습니다. 물질적인 도움을 주는 것만으로는 저 학생을 구원할 수 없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오직 복음만이 저 학생의 영혼과 삶을 새롭게 할 수 있다. 그래서 그 학생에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하나님이 너를 사랑하신다. 하나님이 너를 향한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신다. 하나님께서는 너를 구원하기 위해 당신의 가장 귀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다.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를 구원하기 위해 십자가에 매어 달려 돌아가셨다. 나는 내가 그 예수님을 믿었으면 좋겠다. 그 예수님께서 너의 모든 필요를 채워주실 것이다. 그 예수님께서 최고의 가치인 구원과 영생을 너에게 선물로 주실 것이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오직 복음만이 영혼을 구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직 복음만이 영혼을 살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물질도 나누고 구제도 해야 하지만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의 복음을 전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최고의 이웃사랑 실천입니다. 이후로는 복음을 전하여 인자를 따르는, 이웃사랑을 실천하는 믿음의 권속들이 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실 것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새벽 예배를 통하여 귀한 말씀을 허락해 주시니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주신 말씀대로 저희들 이후로는 공의와 인자를 따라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속성을 알고 그 하나님을 온전히 믿게 하여 주시고 복음을 전하여 이웃사랑을 실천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 안에서 저희들 복된 삶을 향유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귀한 말씀 허락해 주신 것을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